자, 그리고 그 다음에 세 번째로 많은 거.
그 다음에 유방갑상선이 제 메이저여가지고 그거 다음에는 이제 기능의학으로 오시는 분들이 오시는데 대부분이 요즘 보면 자가면역 질환이 많으신 것 같아요. 예, 머리부터 발끝까지 자가면역 종류도 되게 많잖아요.
자가면역 질환. 네.
예, 그 자가면역 환자분들이
뭐 건선 이런 게 맞나요? 성인 아토피 이런 게?
그쵸. 성인 아토피 건선도 있는데 이제 류마티스나 루푸스 계열들 있죠.
음, 어, 음,
쇼그렌이나 이런 류의 루푸스 환자분들이 최근 좀 많이 많아지는 것 같아요.
음, 최근 늘어났다.
예, 그리고 그냥 전신 통증이 막 알 수 없게 있는데 검사를 해보다가 자가면역을 발견하시는 분들도 상당히 많으세요.
음, 많고.
예.
어떤 검사예요, 주로?
저는 뭐 항핵항체, 예, 그리고 CTD라고 그 이제 connective tissue disease에 대한 screening 검사가 있거든요.
음, 네. 음,
그거는 의료보험도 돼요. 부분 급여가 돼서 아무튼 그런 검사들을 좀 해보고 이제 screening을 하죠.
음, 음,
이분이 이제 알 수 없는 이유로 늘 피곤하고 온몸이 아프고 이럴 때 이제 자가면역 항체들 때문에도 그럴 수 있으니까 이제 그런 거를 좀 확인해보고 일찍부터 좀 치료를 해주려고 노력하는 편이에요.
음, 음. 자가면역 질환 있는 분들은 장도 치료하시죠?
당연히 하죠. 예.
거의 100%?
거의 100% 있죠.
어. <laughs> 예외인 경우가 진짜 거의 찾아보기 힘든.
<laughs> 저는 못 봤습니다.
못 봤죠.
<laughs> 본 적이 없습니다.
예. 그 장 치료 어떻게 해요? 네.
장치료는 뭐 일단 저는 그것도 검사 베이스로 하는데 이제 장내 세균 검사도 해보고 유기산 검사도 해봐서 거기에서 나오는 세균의 종류에 따라서 이제 처방을 달리 하죠.
음, 네. 음, 음,
항생제를 써야 될 때도 있고 항진균제를 써야 할 때도 있고 헬리코박터 때문에 제균 치료가 필요하신 분들도 있고.
음, 음. 네. 그래서 검사가 되게 중요하죠.
검사 되게 중요합니다.
예, 증상만으로 사실 구분이 잘 안 되고, 괜히 환자분 검사비 아껴주려고 했다가 정말 내가 눈 감고 치료하는 격이 되는 경우가 많죠.
예. 거의 안 되죠. 예. 그렇죠. 예, 제가 사실 저희 병원에 오실 정도면 아까 보셨다시피 되게 멀리서들 많이 오시잖아요.
어,
이렇게 되게 간절한 마음을 가지고 오신 거거든요.
네. 예, 예, 예,
그러니까 그런 분들한테 제가 초진 때 뭐 물론 이제 금액이 많이 드는 건 좀 속상하죠.
음,
저도 같이 속상한데 그렇지만 이분을 길을 잘 안내를 해야 될 거 아니에요.
음, 음, 음,
길을 처음부터 잘못 들면 나중에 고치기는 진짜 어렵거든요.
음,
그래서 처음에 길을 잘 선정해서 제대로 된 길을 가게 해주고 싶어가지고 초진 때 사실 검사를 좀 많이 하고 뒤에는 이제 필요한 검사들 위주로 이렇게 하죠.
음, 음, 네, 네. 자가면역 질환 환자분들 그리고 장누수 말고 중금속도 많이 나오지 않아요?
자가면역 환자분들은 <laughs> 요즘 이게 진짜 많아진 게 백신이랑도 좀 관련이 있는 것 같고, 그 바이러스 감염에 취약하신 분들이 되게 많더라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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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예전에 감염됐던 바이러스들, 뭐 EBV나 CMV나 이런 것들을 검사를 해보면 되게 양성이 많으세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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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니까 이런 분들이 애초에 예전부터 면역력이 되게 낮아서 호흡기 감염이나 이런 것들을 자주 앓으신 경험이 있는 분들이 많아요.
음,
그렇게 내 병력을 보면.
병력을 보면,
그래서 이제 그런 것들을 자주 앓다 보면 바이러스는 사실 세포 안에 침투하는 거잖아요.
음, 네,
그러니까 그 안에서 이제 살고 있죠.
네, 아,
흔적들이 있는 거예요. 우리 몸이 없앴다고 하더라도 다 안 없어지고 안에 조금씩 남아있는 수두 바이러스처럼 그런 아이들이 안에 남아있다가 이제 우리 면역 세포들이 이 오염된 세포를 내 것인데도 바이러스가 살짝 보이니까 죽이려고 하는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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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음,
이런 생각도 좀 들 정도로 그런 항체들이 좀 많이 검출이 돼요.
음,
그런 것도 있고, 그리고 구조 문제도 있는 분들이 굉장히 많아요.
음,
구조 문제가 있으면은 교감신경이 늘 항진되어 있기 때문에 우리의 면역 시스템이 계속 이렇게 억제당하고 있는 상태가 지속되는 거거든요.
음, 또 떨어지고, 음, 음,
그러니까 평소에 이제 그런 감염성 질환에도 취약할 수밖에 없고, 그 세포를 재생하는 능력도 떨어질 수밖에 없고, 그러니까 이제 자가면역이 너무 쉽게 오는 거죠.
음, 음, 음,
그래서 이제 치료를 할 때는 뭐 장에 대한 접근은 당연히 이제 염증의 소인을 반드시 제거를 해줘야 되기 때문에 이제 그 장을 안정화시키는 건 되게 중요하고, 그리고 신경계를 안정화시키는 게 중요하기 때문에 이제 프롤로 치료라든지 뭐 도수 치료라든지 이런 것들을 통해서, 그리고 자세를 훈련을 시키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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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laughs> 이제 잘 걷고 발을 잘 디디고 걷는지, 그리고 입을 이제 씹을 때는 어떻게 하는지, 그리고 잠을 잘 때는 또 어떻게 해야 되는지, 뭐 이런 것들에 대해서 이제 만날 때마다 이분한테 맞는 거를 이렇게 찾아서 알려드리려고 노력을 많이 하고, 그리고 중금속 검사도 해보면은 나오시는 분들 많은데, 이 또한 중금속도 미네랄 같은 어떤 금속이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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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이런 아이들은 그 산화환원이랑 되게 관계가 많거든요.
음, 음.
그래서 그런 산화환원 반응을 좀 안정화시켜 줄 수 있도록 여러 가지로 좀 노력을 하는 편이죠.
그런 건 보충제로 하나요?
아, 보충제도 있지만 구조치료하고 영양치료하고 그것을 이제 병행해야 되죠.
음, 조치료도 그 역할을 하는구나.
왜냐하면 우리 몸에 이제 불의 신호, 그러니까 스트레스를 확 주는 거는 구조가 엄청, 아까도 말씀드린 것처럼 기둥이 흔들리는 정도의 스트레스이기 때문에 그걸 안정화시켜주는 거는 우리 몸 전체를 캄 다운 시키는데 굉장히 중요해요.
아, 음, 음, 음,
특히 미토콘드리아 기능의 구조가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네,
예, 왜냐하면은 교감신경이 항진되면은 혈관이 수축하면서 세포로 산소 공급이 잘 안 돼요.
음, 네,
나는 숨을 쉬고 있는데 세포로는 거기 눌려있는 쪽에 이제 세포로는 산소 공급이 잘 안 돼서 거기서는 무산소 대사를 하고 있는 거예요.
음, 음,
그쪽에서는. 그럼 거기서 질병이 되게 잘 생기거든요.
음, 음,
그래서 그런 것들을 좀 치료를 해줘야 되고, 또 그리고 전체적으로 호흡을 잘 못하시는 분들 굉장히 많거든요.
네.
예, 요즘에 뭐 횡격막도 잘 이제 잘 안 움직여가지고 늑간근도 잘 못 쓰시는 분들 굉장히 많잖아요.
음, 음.
그래서 그렇죠.
심호흡 안 해서 그래요. 근육은 안 쓰면 퇴화되는데 이거 안 해버릴 테니까 얕은 호흡만 하는 거야, 평생.
맞아요. 예. 그렇죠. 평소에 이렇게 앉아가지고, 그죠?
음, 네, 네, 음,
이렇게 앉던지, 이렇게 앉아가지고, 그냥 약한 호흡만 하면서 컴퓨터만 하고 있고, 핸드폰만 <laughs> 보고 있으니까, 어,
음. 그리고 호흡이 빨라가지고 얕은 호흡을 계속하면은 교감신경이 항진되거든.
그쵸. 그것도 항진시키죠.
심호흡을 해야 부교감신경이 그나마 항진이 되는데.
음, 음.
그래서 이래저래 계속 안 좋아지는 상황만 있네.
그렇죠. 그래서 이제 그런 습관을 바꾸기 위해서 우리가 자꾸 야외 활동을 해야 되고, 운동도 해야 되고, 하다못해 이제 직장에서 뭐 그럴 여건이 안 된다고 하면 잠깐씩이라도 일어나서 화장실이라도 걸어갔다 와야 되는 거예요.
네, 네. 음, 음, 음,
그쵸?
어, 그죠.
그런 걸 보고 운동 스낵이라 그러더라고요, 요즘에.
음, 음, 아, <laughs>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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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 틈틈이 뭐 엘리베이터 속 안에서 서 있는 때라든지 의자에 이렇게 앉아서도, 그죠? 이렇게 있다가 갑자기 벌떡 일어나가지고 이렇게 허리 한번 고추 세워보고 케겔 운동도 한번 해보고, 그죠?
음, 음, 음. 아, 맞아, 맞아.
목도 한번 이렇게 스트레칭 해보고 이런 틈새 운동을 하는 것도 굉장히 도움이 많이 돼요.
예. 어. 저 그거 잘해요. 좋아해요, 되게.
제가 그렇게 살거든요.
어, 어.
제가 너무 바빠가지고. <laughs> 어,
그러니까 핸드폰을 이렇게 사람 기다리면서 보통 이렇게 보고 있잖아.
음,
버스 기다릴 때.
그쵸. 예.
이거보다 나는 뒤로 이렇게 깍지 끼고 내려서 이렇게 이렇게 피고서 기다리거든.
예.
이런 자세 좀, 피려고.
그쵸, 그쵸. 좋죠. 예.
그리고 아까 말한 웃기지만 케굴 운동도 하고, <laughs> 발로, 발꿈치로 이렇게 섰다가 이렇게 가지고, 정강이 운동도 하고, 그러면서, 음, 꼼지락 꼼지락.
그거 되게 중요해요. 예. 그치. 예. 발가락, 그쵸. 제가 전에 올렸던 거 있잖아요. 발가락 꼼지락거리는 운동도 좀 하고, 아치를 만드는 운동도 하고, 그죠?
어, 네.
할 거 되게 많아요.
그 습관화되고 습관이 되면 그거 하면서 본인 스스로 되게 뿌듯하단 말이에요.
예. 그치, 뿌듯하죠. 왜, 아니, 우리가 스쿼트를 하려고 시간을 일부러 내가지고, <laughs> 막 이렇게, 막 100개씩 한꺼번에 이렇게 하는 것보다, 그냥 짬짬이, 그죠?
어, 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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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어디 기다리다가 한두 번씩 하고, 뭐, 양치하다가 하고.
난 체육관에 가려고 엘리베이터 타는 게 제일 웃긴 것 같아.
그러니까. <laughs> 그죠.
뛰어내려가고 뛰어 올라와야지.
예, 맞아요, 맞아요. 예. 그래서 뭐 양치질 하다가도 하고, 뭐 이렇게 틈틈이, 할 틈이 굉장히 많아요.
아, 양치질. 맞네. 맞아요.
짬짬이 그렇게 이제 운동을 하면 몸이 이렇게 움직이는 습관이 드는 거잖아요.
어,
이 자세를 조금 기억하고 이렇게 절대로 있으면 안 되는 거 아니잖아요.
맞아요. 어, 네.
이렇게 한 번씩 펴주고 한 자세로, 안 좋은 자세로 긴 시간 있을수록 그게 고정이 되거든요.
음, 음,
그러니까 중간중간에 그걸 끊어주면 돼요.
음,
끊어주면. 우리가 공부를 안 할 수도 없고 핸드폰을 안 볼 수도 없고 컴퓨터를 안 볼 수도 없으니까 할 거 다 하고 잘라주세요.
그치. 음,
그걸.
네.
끊어버려.
한 자세로 진짜 오래 있는 거는 안 좋긴 해.
음,
척추 같은 경우도 이렇게 출렁출렁 뛰면 압력이 쌓였다가 감압이 됐다가, 이 감압이 될 때는 영양소나 산소도 더 많이 들어가고 빨려 들어가고, 또 눌릴 때는 그냥 뿜어져 나오고, 이게 좋은데, 이 감압이 있는 게 아니라 그냥 가만히 앉아서 쭉 있으면은 꾹 누르기만 하니까 소통이 안 되는 거야.
음. 풀렸다가. 그치. 그렇죠. 음.
노폐물 안 빠져나가고 산소 안 들어오고 영양소 안 들어오고, 얘는 그냥 혈액 공급도 잘 안 돼가지고 더 빨리 노화되고, 이 디스크가 제일 안 좋은 게 가만히 앉아있는 자세거든요.
맞아요. 네. 음, 음. 그쵸. 터져버려요.
이렇게 뛰면은 이렇게 뛸 때 압력이 엄청나긴 해요. 그래도 엄청난 압력이 가해지지만 가만히 앉아있을 때는 엄청난 압력이 아닌데 긴 시간 동안 이 천천히 누르는 압력이 더 안 좋은 거야.
음,
그냥 강한 압력 대신 엄청난 감압.
그치. 음,
그러니까 꿀렁꿀렁이 좋은 거지.
그쵸, 그쵸.
이게 좋은 거야. 이게 가만히 있는 게 안 좋아.
<laughs> 춤을 추나요? <laughs> 네.
춤추는 게 좋습니다.
네.
관절은 움직여야 되죠.
네, 네. 좋습니다.